안녕 안녕. <laughs> 귀여운 소녀. 예. 아, 보면 예쁜 눈동자죠. 짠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쁜 눈동자. 이 소녀는 지금 몇 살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예. 아, 귀엽죠? 이 소녀가 아, 십 년 전에 네 살 때 제가 이 스케치를 해줬대요. 근데 저는 아직 기억 안 납니다. 그런데 이 소녀는 기억하고 있어요. 십 년 전 저는 네 살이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. <laughs> 그러면 지금 몇 살인지 알겠죠? 예, 아유, 귀여운 입술 딱 됐네요. 그리고 머리도 보면 여기서 착 내려와서 짠짠짠짠짠짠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도 착착착착착 이렇게 됩니다. 가지런히 여기 딱 맞춰졌네요. 여기까지. <laughs> 앞머리 참 이쁘게 내려왔어요. 그리고 위에서는 이렇게 그대로 내려옵니다. 예, 광이 반짝반짝 나요. 기름 바른 것처럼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소녀는 십 년 전 네 살이었습니다. 네 살 때 제가 스케치를 해줬다는 걸 기억하고요. 지금 보니까 십 년 만에 다시 그리게 됐죠. <laughs> 참 감개무량합니다. 저는 기억을 못하는데 이 소녀는 기억합니다. 아, 요번에 그 어머님과 동생 둘 이렇게 해서 세 분이 우리 식당에 오셨어요. 네 분이 오셨군요. 여러분이 오셨네요. 지금 생각하니까. 아, 그런데 이제 음, 동생들이 남동생 둘이 또 있어요. 그러니까 삼남매가 되겠네요. 삼남매인데 우선 제일 언니, 지금 아, 그리고 있는 이 언니입니다. 누나라고 하면 되겠죠. 음, 귀엽게 귀엽게 생기셨습니다. 여기 앞치마를 식당에서 오는 앞 턱, 턱받이 앞치마가 있었는데 그건 뺄게요. 빼고 아, 이렇게 조끼, 까만 조끼 같은 걸 입었는데 여기가 이렇게 됩니다.
그러니까 이 소녀는 뭐라 그러냐? 저는 네 살, 십 년 전 네 살이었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네요. <laughs> 십 년 전 네 살이었습니다. 그러면 지금 몇 살이겠어요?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짝, 짝, 짝 이렇게 되고요. 여기 하나 탁 비춰져 있고 이렇게 됐습니다. 하하. 여기 살짝 귀가 보이는 척 하면서 이렇게 되네요. 이제 이 영상 끝나고 나면 바로 쇼트 영상도 동시에 따라 올라갑니다. 쇼트 영상에는 예쁜 음악을 넣어서 해드릴게요. 어떤 음악을 좋아할지 제가 좀 골라볼게요. 예, 여러 가지 음악이 있는데 예쁜 음악을 골라서 쇼트 영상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이어서 동생 둘, 남동생 둘을 또 스케치 해드립니다. 그 남동생 둘과 함께 다시 그려드리죠. 쇼트 영상도 드려버립니다. 야, 이렇게 되고, 아, 여기서 눈동자를 조금 더 고쳐줄까요? 예. <laughs> 여기다가 제가 또 재미나게 살짝 입술을 색깔을 넣어줄게요. 색깔을 살짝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선, 예, 이렇게 하고요. 그리고 또 반짝 빛나게 합니다. 반짝 빛납니다. 입술이 살짝 빛나죠? 이렇게 합니다. 네. 자, 예쁘게 나왔죠? <laughs> 이제 잠시만 기다리시면 쇼트 영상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어, 내일 남동생 둘 또 그리게 됩니다. 예. 예쁘게 예쁘게. 십 년 전 저는 네 살이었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조금 있다가 바로 지금 이 영상 끝나면서 바로 쇼트 영상 확인하시고, 쇼트 영상은 또 예쁜 음악이 들어가니까 카톡에 딱 담으면 좋아요. 예. 자, 그럼, 자 그러면 에, 쇼트 영상 맞이하러 갈까요? 음.